여러분도 이럴 때 있죠. 그러니까 매일 다니던 길인데 왠지 모르게 새롭게 보이는 거, 이런 거. 저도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최근에. 뭐냐면은 이 일을 아주 오랫동안 했는데 근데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그러네 하고 이런 모먼트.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없더라고요. 박사 지원 말고는 흙수저들한테 희망은요. MBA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돈이 많이 들어요. 몇 억씩. 그리고 이 학교는 프로페셔널 스쿨이라고 그래가지고 졸업하면은 돈을 많이 벌어요. 억대 연봉이 되기 때문에 학교들도 이걸 알고 그래서 미국 애들 같은 경우는 대출을 많이 받아가고요. 그리고 한국 분들도 대출을 받아가요. 요새는 제가 전에도 강의했지만은 MBA도 일종의 운전면허증 같이 된 시대가 조금 도래돼가지고 가야 되고 꼭. 그래서 소위 평범한 분들도 많이 가거든요. 그렇지만은 비싸. 비싸. 진짜로. 그만큼 가키죠. 근데 아무튼 비싸다고요. 몇 억. 흙수저는 몇 억이 없잖아, 님. 그리고 석사가 100% 뭐 다 매마다 자기 돈 내고 가는 건 아니지만은 박사하고는 다르게 자기 돈을 내고 가는 비율이 많아요. 근데 석사 또한 많이 돈 들지. <laughs> 진짜로. 그 다음에 이제 로스쿨. 아휴, 이것도 엄청 들죠. 외국 유학 가려면은. 이것 또한 프로페셔널 스쿨이니까. 변호사 되면, 판사 되면 돈 많이, 변호사 되면 돈 많이 벌고 이런 거. 그리고 이제 한국도 로스쿨이 학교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학비가 한 3천에서 6천 정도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장학금은 뭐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를 들면 한 6명 중에 1명 정도를 100% 학비 지원해주고 그래요. 한국의 로스쿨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나름 평준화를 하려고. 그렇지만 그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쵸? 생활비며 책값이며 뭐 이런 것도 생각했을 때 흙수저들이 엄두를 못 내, 님. 풀 펀딩 아닌 이상은 못 간다고요. 진짜로. 진짜로. 예. MBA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그렇지만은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많이 강의를 해요. 진짜 흙수저들한테. 할 수 있다. 근데 이거 근거 있는 할 수 있다예요. 그러니까 막 힘내! 할 수 있어. 힘든 만큼 할 수 있어. 이거 이런 거 아니야, 님. <laughs> 절대로 그거 아니에요. 외국 학교들이 흙수저 스토리를 좋아해요. 잘 먹혀요. 대박이에요. 그리고 저 또한 제가 흙수저는 아니지만은 희한할 정도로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 그런지, 그리고 흙수저는 아니지만 흙수저적인 경험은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저희 엄마가 너무 제가 사진관 했었는데 너무 장사가 안 돼가지고 식당 가서 일한 적도 있고, 그쵸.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저의 좀 약간 정치적인 성향. 뭐냐면 저는 미국으로 얘기하면 민주당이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그거야. 약간 왼쪽. 진짜. 그래가지고 평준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약간, 아니, 평준화는 안 되더라도 님 치고 올라가는 애들은 그냥 냅두더라도 같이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같이. 사회가 같이 돈이 생기고 이래야지 이게 행복한 사회지, 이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래서 흙수저에 관심도 많고 흙수저도 많이 보냈고 경험에 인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강의들을 계속해 제가. 자, 가요. 하지만 아직도요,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진짜요? 흙수저 스토리가 좋은 거예요? 강의를 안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못 보신 분들, 강의가 너무 많으니까. 그렇지만은 보시고도 반신반의하는 거. 진짜? 진짜? 좋은 거예요? 네, 좋은 거예요. 한국에서 무시를 당했던 모든 것들, 전문대 출신이고, 뭐 예를 들면 아버지가 뭐 택시 운전사고 엄마가 무슨 청소하시고 사람들한테 얘기 못했던 이런 거, 한국에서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너무너무 도움돼요. 너무너무 유학 지원할 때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진짜 많이 얘기했어요. 아마 또 얘기할 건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또 한번 얘기합니다. 진심으로. 저 진짜 한번 저 진짜 그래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진짜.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국 애들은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약한 사람한테 약해요. 그리고 이런 미식축구틱한 이 역경을 이겨내면서 이런 걸 너무 이렇게 막 이런 게 있다고요. 그건 어떻게 아니? 전 교포라서? 어떻게 아니? 이 일을 오래 해서? 어떻게 아니? 이 일을 오래 해가지고 흙수저들 스토리가 먹히는 거 그걸 많이 봐서? 네. 오케이?
그리고 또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짜 돈 다 받아갈 수 있는 거 맞아요? 흙수저라도 막 스펙 대박인 애들만 몇 명만 가능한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네. 왜? 봐봐. Many PhD programs, many예요. At leading public and private universities are fully funded. 어디서 긁어온 거야, 네. 진짜로. 오케이. 구글 search 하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출처 거기 첫 번째 페이지에 many예요. Many. 오케이? 그리고 어떤 top school 사이트를 그냥 제가 한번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돼 있어. 님. Percentage funded 100%예요. 그렇게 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박사는 먹고 살 길이 없단 말이야, 님. 아무리 못해도 5년, 7, 6년, 7년 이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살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합격과 동시 많은 학교들은 이게 자기네들이 돈을 다 펀딩 해줘야 된다는 거를 기정사실화 한단 말이에요. 님, 진짜로. 응? 진짜로. 오케이? 그래서 합격 편지하고 같이 돈 얼마 줄게. 생활비 얼마, 그 다음에 이제 학비는 면제, 이 편지가 날라오거나 합격 편지가 날라온 다음에 또 그 편지가 따로 날라와요. 뭔지 알겠죠? 오케이? 진짜로. 그래요. 그리고 자, 또 그러면은 스펙 대박인 저 스펙 평균인데. 그러면 님 학교를 많이 보내. 그리고 조금 랭킹 낮은 학교들도 보내요. 많이. 솔직히 말해서 유학이 중요하고 박사학위 어느 정도 괜찮은 학교. 미국 같은 경우도 막 뭐 50권, 60권, 70권 학교들도 괜찮은 학교도 진짜 많아요. 그런 데들이 돈 다 준다는데 와서 공부하라는데 뭐가 문제야? 그런 학교 랭킹을 좀 낮게 갈 망정. 자, 뭔지 알겠어요? 그런 학교 랭킹 낮은 데들도 펀딩 해준다니까, 님. 생활비가 좀 이렇긴 하지만은 그래도 먹고 살 정도 아끼면은 먹고 살 정도로 돈 주고 일종의 일이에요. job. 박사 하는 거는. 왜냐면 가서 research assistant로 일해야 되고 교수를 도와가지고 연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TA 학생들도 가르치고 그럴 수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학교들도 그거 알아. 와가지고 우리 학교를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대가기도 해요. You know? 님 제발 진짜 진짜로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러면 많이 안다는 거 아는데 이걸 경험한 흙수저분들, 지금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하고 계신 흙수저분들, 저한테 힘을 실어줘. 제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흙수저도 가능하고 스펙이 미친 듯이 좋아야지 한두 명 뽑히는 거 갖고 얘기하는 거 하는 거 아니라는 거. 이거 저 여기다 댓글 좀 써줘 님. 진짜로. 님 후배들 흙수저들을 위해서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댓글 쓰는 거. 응? 저만 이렇게 얘기하고 막 희망 고무하고 막 그런 거 아니라는 거 도와달라고요. 오케이? 학교들이 한두 명 뽑을 수 있죠. 박사는 많이 안 뽑아. 그렇지만 많은 학교를 하면 티오가 그만큼 되고 자기가 스펙이 그렇게 쩔지 않으면은 뭐 지방대 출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러면은 좀 낮은 학교를 지원하더라도 많이 천재 아니더라도 돈 다 받아갈 수 있다니까. 이게 유일한 희망이에요. 흙수저들한테. 화이팅!